후보님께서 생각하는 나의 강점, 다른 후보와의 차별점은 뭔지.
네. 저의 강점은 업무 추진 능력에 있어서 여타 후보들하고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천십사 년 칠월 삼십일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국회에 들어가서, 어, 일 년 만에 그 팔달경찰서 유치 확정을 했는데요. 사실은 그걸 시작할 때만 해도 아무도 그걸 해낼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청 단계 그리고 행정안전부, 기획재정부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해서 팔달구의 치안의 심각성 또 이것에 대한 대책으로서의 팔달경찰서의 필요성을 설득해서 유치를 확정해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중앙정치에 있어서 여타 후보들과 차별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낙선한 이후에 지금 사 년 동안 원외로 지내고 있습니다만, 아, 사실은 원외로 지내는 기간에도 어떤 원외 정치인 또는 현역 정치인 이상의, 아, 중앙 정치 무대에서의, 어, 활동을 해왔고, 어, 또 그런 것이 또 많은 언론을 통해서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우리 팔달구를 포함한 수원시의 취약점은 산업 기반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영통구 쪽에 삼성전자 본사가 있습니다만 그건 이제 연구 단지가 있는 것이고요. 더군다나 팔달구에는 이럴 만한, 이렇다 할 만한 산업 기반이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첫 번째 유네스코의 등록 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을 이용해서요, 한옥 호텔과 더불어 한옥 타운을 조성하는, 그러니까 체류형 관광 타운을 조성하는 사업을 하려고요, 하려고 하고요. 또 우리 팔달구에 위치한 경기도청이 이제 곧 광교 신도시로 이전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빈 자리를 청년들이 행정 서비스를 쉽게 받으면서 창업에 몰두할 수 있는 청년 창업센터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아, 얼마 전에 경기도에서 경기도청 이전 부지에다가 경기도 기록원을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름은 그럴듯합니다만 경기도 기록원은 서류 보관 창고에 불과합니다. 이래갖고는 지역 경제를 살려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떠난 자리를 사업을 하고 벤처기업을 일구는 청년들이 더 많이 찾아오고 메꿀 수 있는 청년 창업센터를 조성해서 팔달의 경제 또 수원 전체의 산업을 이끌어 나가는 기반으로 삼고자 합니다. 아, 금년 일월에 그 케이디아이에서 신분당선 연장선, 그러니까 광교로부터 호매실 구간의 예비 타당성, 어, 조사 결과가 통과됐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보고서를 통상 한 달 이내에 공개하도록 되어 있는데 한참 지나도 공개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알아보니까 이게 구간의 상당 부분이 단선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슨 놀이공원에 뭐, 어, 롤러코스터도 아니고 단선으로 되어 있어 갖고는 전철이 제 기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정부와 여당의 계획은, 아, 호매실 구간까지 신분당선의 연장선의 약 육 킬로미터 구간을 단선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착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의, 아, 계획은 이걸 정상적인 지하철 운행이 가능한 복선으로 해서 역시 시기는 그대로 늦춰지지 말고 이천이십삼 년에 정상적인 복선 지하철로 착공하는 것을 이번 선거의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사실은 오래 기다리셨고 그거에 대한 비용도 주민들이 부담을 했습니다. 약 오천억 원 정도를 부담을 했는데요. 이 반쪽짜리 단선 지하철을 기대하고 그런 어마어마한 돈을 내신 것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인 지하철을 만들어 드려야 된다, 만들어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우한 코로나와 관련해서 국가가 방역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확진자가 지금 구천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사망자도 백이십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아, 많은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의 뛰어난 의료진과 의료 시스템 덕분에 아, 다른 나라보다 치사율이 많이 낮고 그래도 아, 급격한 확산은 많은 국민들이 동참해 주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덕분에 아, 급격한 확산은 아, 막고 있는 형편입니다. 다만 지금 경제가 아, 박살나고 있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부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분들의 부도를 빨리 막아줘야 됩니다. 이 연쇄 부도는 곧 대량 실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거에 아이엠에프 사태나 아니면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보다 더 심각한 경제적 재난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활용 가능한 재원을 부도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에 집중해서 지원을 해줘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지금 소위 코로나 대출이라고 해서 신용보증기금을 활용한, 어, 자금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이 대출 심사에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있기 때문에 이래갖고는 부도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도와 아, 집중을 해서, 어, 연쇄부도를 막는 것이, 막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어젠가요? 경기도에서 모든 경기도민에게 십만 원씩을 지급하겠다. 소요되는 재-, 재원이 대략 일조 삼천육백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근데 물론 지금 십만 원이, 어, 필요한 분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기존에 우리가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도 있고 여러 가지 사회안전망 제도가 있습니다. 아, 만약에 일조 삼천육백억을 쓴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아, 집중된 지원으로 오히려 그걸 방치했을 경우에 이어, 이어질 수 있는 대량 실업, 또 대량 실업이 아, 발생하게 되면 그 많은 분들이, 어, 사실은 기초생활 수급을 받아야 되는 형편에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아, 활용 가능한 재원은 집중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팔달경찰서는 이천십오 년도 정기국회에 총사업비 사백구십육억 원으로 해서 예산과 사업계획을 확정받았던 것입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일 년여 만에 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제가 낙선한 이후에 이 팔달경찰서 건립 사업을 제대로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 년이 지난 지금 첫 삽도 못 뜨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 차질 없이 사업이 진행됐더라면 바로 다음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팔달경찰서는 개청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뭐 제대로 사업 시작도 못했기 때문에, 어, 허송세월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제가 다시 국회에 진출한다면 애초에 제가 시작했던 사업이고 제가 따냈던 예산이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빨리 조속한 시일 내에 팔달경찰서의 문을 열어서 팔달 국민들께서 보다 안전한 치안 상황에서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팔달구민 여러분, 아, 여러분의 삶이 문재인 정부 삼 년 동안 과연 나아지셨나요? 여러분의 돈벌이가 더 늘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아이들이 아, 교육받는 상황이 좋아졌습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의 국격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문재인 정부 삼 년은 경제적인 면에서도 외교 안보적인 측면에서도 또 그리고 법치라는 상황에서도 모든 상황이 수십 년 후퇴하는 그야말로 후퇴의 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후퇴해서는 대한민국이 남미의 실패한 국가 모델을 따라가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이제는 나라가 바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팔달의 경제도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이걸 해낼 수 있는 후보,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의 김용남 후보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몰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팔달의 경제를 살리고 기울어져가는 나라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망가진 경제, 무능한 정치, 저 김용남이 확 바꾸겠습니다.